안녕하세요. 저는 5학년 5반 김소은입니다. 제 다음으로 샤우팅 챌린지에 도전할 친구는 서주애 친구입니다. 하나님, 저의 선포를 들어주세요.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창세기 27장 28절 말씀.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주며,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히브리서 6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시편 115장 12절 말씀. 아멘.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시편 115장 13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시편 115장 14절 말씀. 아멘. 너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시편 115장 15절 말씀. 아멘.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날에 큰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너는 <laughs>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clears throat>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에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 자라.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신지라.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신.